이 치열한 시장에서 혼자 싸워 이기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에스콘디다는 세계 최대 규모의 구리 광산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해당 결론적으로 파업 여파로 국제 구리 가격은 상승세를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구리가 7월물 가 올랐다라는 거 좀 이 정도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기사 내용 잠깐 보시면, 예, 오늘자로 풍산 주가가 좀 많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이제 구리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해서 이런 구리 관련된 종목이 올라가는데, 지금 현재 잠깐 이제 기술적으로 한번 보면요. 구리 가격이 지난번에 한번 굉장히 구리 가격이 상승하고 경기 회복세 그러면서 급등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최고가 갱신하고 뭐 골드만삭스에서 그 구리 가격이 더 상승한다 뭐 이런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올랐고 가격 조정을 거쳤습니다. 가격 조정 오르고 이제 차익 매물 실현이 나오면서 가격 조정이 됐는데 21선까지도 깼죠. 21선까지도 깼어요. 21선까지도 깼고 아직 근데 61선은 깨지 않았습니다. 21선과 61선 요 사이에서 지금 이제 반등이 나와 주었는데 많이 빠졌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온 상태에서 21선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해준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물대를 한번 try를 한번 해준 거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여기 빠지고 요 정도의 그래서 지지를 받았죠. 21선은 깨지고 뭐 이평선이 뭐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이평선은 그냥 정말 보조적으로만 보시는 거고, 보조적으로 보시고 일부러 이평선을 깨는 경우가 많아요. 이평선은 그냥 단지 보조로 보십시오. 이평선 그래서 그런데 참고적으로 보시면 21선이 깨지고 60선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요 정도에서 반등이 나왔다. 오늘 이제 구리 가격 또 이제 이런 이슈로 인해서 올라가는 상태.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 전략적으로 뭐 이렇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요 정도 지지선으로 보시고 더 내려간다. 그러면 한 61선 부근에서 요 1차 매수, 2차 매수 하게 되면 조금 시간에 투자를 하시면 뭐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그대로 올라가는 거고, 만약에 내려갔다 그러면 요 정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평균 단가 맞춰놓고 그럼 올리면 그럼 수익이 나겠죠. 그러니까 주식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이 실패하는 원인은 조급함 때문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진득하게 기다리시면서 보시면 여러분 이런 뭐 종목이 풍산이 뭐 없어지겠습니까? 시간에 투자를 하고 진득하게 기다리시면 이슈가 나올 때마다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풍산 쭉 엄청 내려갔다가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죠. 이렇게 이제 우상향 패턴으로 기존의 이 매물대들을 거의 하나하나씩 뚫어주고 있어요. 뚫어주고 여기 지금 매물대 지금 이제 한번 또 뚫어주는 상태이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월봉상 보더라도 예, 떨어졌다가 지금 요 절반까지 회복을 거의 요 폭의 절반까지 지금 try하는 자리에 와 있어요. 그러면 경기가 향후 우상향으로 진행될 것으로 지금 시장에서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좋은 흐름 예상된다라고 보시고, 주봉상으로는 많이 올랐지만 지금 일봉상으로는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서 단기적으로 한 요 정도는 뭐 충분하게 반등, 기술적 반등으로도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시기 바랍니다. 수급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기존에 이제 차익 매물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매물이 나왔고, 그럼 이제 다시 연기금에서 또 이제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 거죠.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연기금하고 사모펀드 쪽에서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시면 좋은 결과가 좀 예상이 되니까요. 관심 갖고 풍산 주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요. 투자의 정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홈페이지에서요. 네이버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 검색하셔서 청개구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무료 받기 정보 관련돼서 클릭하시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도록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